위험한 생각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장미의 맹세를 미 영원.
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그분을 위해 추화 소멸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배팅 준비.
미 영원. 기사의 직무에 추화 소멸. 다시 그 빛을 보기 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그분을 위해
고통이여 떠나라.
장미의 맹 미 영원. 간지럽군요. 한판 놀아보자고. 기사의 직무에 따라 추화 소멸.
부름을 받았습니다.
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격파.
끝나지 않아. 천천히 하자고.
좋은 건 나눠야죠. 자극 좀 줘봐.
직접 나 심신은 깨끗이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자극 좀 줘봐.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생명.
우리 만난 적 있나요? 꿈은 끝났어요.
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응? 응, 저기 자극 좀 줘봐.
아름다운 자세네 본질은 한결같지.
이젠 바다의 신동체.